네. 비가 오니 하루종일 쉬고 또 쉬고 자고 또 자고 딩굴거리고 또 딩굴거리면서 하루 종일 그렇게 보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지냈습니까? 저는 모처럼 아무 생각 없이 푹 쉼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만약에 작년처럼 제가 수박을 심었다면 내리는 비에 제 마음은 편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게 처음 한두 번의 비는 수박 성장에 도움이 되지만 그러나 계속 내리는 비에 수박 넝쿨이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뭐든지 계속 압박을 가한다면 낙숫물에 바위가 뚫어진다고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건강했던 수박순이 무너지는 것은 바로 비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여러분, 성장도 비로 시작되지만 무너져 내리는 것도 비로 시작되는 것이죠. 꼭 필요한 그것이 식물 성장에 꼭 필요한 물이 식물을 자라게도 하고 또 무너지게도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과한 것은 부족한 것만 못하다고, 그래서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 말이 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과한 것도 부족한 것도 없고 저는 오직 생명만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요한은 오늘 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4절의 시작을 이렇게 하고 있죠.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사실 이 일곱 교회에 편지한다고 하였지만 다른 말로 하면 일곱 교회에 말씀을 보낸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어쩌면 더 실감나는 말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을 시작하는 첫머리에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라는 것은 바로 일곱 교회들에게 보내는 말씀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에는요, 2장 1절부터 7절까지는 그 1절 말씀 위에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말씀, 그리고 8절부터 11절까지는 시작하는 그 8절 위에 서머나 교회에 보내는 말씀, 그리고 12절부터 17절까지는 버가모 교회에 보내는 말씀이라고 바로 12절 위에 조그만하게 적혀 있습니다. 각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 앞에 어느 어느 교회에 보내는 편지라는 말씀이, 교회에 보내는 말씀이라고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경에도 그렇게 적혀 있는 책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요한이 일곱 교회들에게 말씀을 보내면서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궁극적으로 자기가 소망했던 핵심 메시지가 무엇인가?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이것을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2시 약간 안 되어서 본당으로 나오면서 그때 우리 김전도사가 깨어 있길래 오늘 수요 예배를 준비를 하면서 그냥 대지 설교를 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그 이유는 김전도사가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가 무엇인지 뚜렷하게 하고자 함으로 제가 대지 설교가 어떻겠냐 이렇게 권유를 하고 나왔던 것입니다. 저도 매일 글을 적지만 제가 적는 묵상글의 핵심이 무엇인지 정해놓고 글을 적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요한이 써내려간 이 편지도 이 말씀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요한이 계시록을 쓰면서 일곱 교회에 보내고자 하는 메시지의 핵심은 과연 무엇일까? 요한이 이 편지를 보내면서 이 말씀을 보내면서 핵심적인 그 내용이 무엇일까? 충성된 여기 5절 말씀 한번 볼까요? 5절 말씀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이 충성된 증인이라는 말을 먼저 언급을 하는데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도 오늘 우리에게도 바로 충성된 증인의 삶을 요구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충성된 증인의 삶은 오늘 사명자 요한으로 하여금 펜을 들게, 붓을 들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각 교회들에게 편지를 쓰게 한 것이죠. 당시에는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극심한 그런 핍박이 있었던 것이죠. 극심한 핍박이 충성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데 방해하여 그 길을 막게도 하지만은 못 가게도 하지만, 그러나 극심한 핍박이 몰려올수록 어쩌면 더 충성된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충성된 증인의 삶과 더불어 관련된 말씀이 히브리서 3장에 나오는데요. 아주 귀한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바로 히브리서 3장 5절 6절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신성과 관련해 그분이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보다 뛰어나신 분임을 설명하고 있는 그런 구절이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렇게도 흠모하고 존경하는 모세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우월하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구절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집을 맡으신 아들로 소개를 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신 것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 예수님의 삶 자체가 충성되게 순종하신 증인의 삶이었다는 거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려서 하늘 아버지의 뜻을 전달하시기를 원하셨고 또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최종적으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진리를 자신의 삶 속에서 거저 충성되게 순종하신 증인의 삶을 우리 주님이 살아가셨던 거죠. 이번 계시록을 읽으면서 이 제 안에 확실하게 이렇게 들어오는 말씀이 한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증인의 삶, 증언자의 삶, 이 말씀이요, 제 안에 계속 화두로 남고 있는데, 제가 새벽에 이 2시에 일어나는 것도 어쩌면 증인의 삶, 증언자의 삶을 살아가기 위함인 것이죠. 매일 새벽에 졸음과 씨름하는 것도 또 몇 절의 말씀을요, 씨름 선수가 샅바를 붙잡듯이 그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는 것도 바로 증언자의 삶, 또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 끝부분 볼까요? 5절의 말씀 끝부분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 편히 죄짓고 살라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내어 죄의 본성에 붙들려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고 죽으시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로 보여주신 것이죠. 우리 주님은요, 여러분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행동 하나하나가 전부 어떤 것이냐? 바로 증인의 삶, 증언자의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여러 차례 전도 여행을 한 것도 여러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낸 것도 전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해서 전도 여행을 다니고 또 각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낸 것이죠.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요, 바울이 이 증언자의 삶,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데 여기 고린도후서 11장에는 너무 귀하고 아름다운 표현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산하는데 일주야를 깊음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오히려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여러분, 바울이 정인의 삶, 바울이 정언자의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바울이 감수하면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뿐만 아닙니다. 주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들은 모두 정언하는 삶, 정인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세워진 수많은 선지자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에스겔이 모로 누워 왼쪽으로 누워 390일, 오른쪽으로 누워 40일을 지낸 것도, 또 인분으로 불을 피워 빵을 구워 먹는 것도, 호세아가 부정한 여인을 만나 부정한 자식을 낳는 것, 엄난한 자식을 낳는 것도 그 행동을 통해 가지고 정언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 앞에 선 사람들은요, 역시 우리가 정언하는 사람, 정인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새벽을 깨우고 또 말씀을 듣는 이유도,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모두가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루를 살아가도 누구의 정인요? 예수 그리스도의 정인, 그분을 정언하기 위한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했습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 전부 다 자기 잘난 것 자랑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내 약한 것 자랑하겠다. 참 정언자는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정언하는 그런 정인의 삶은요, 강한 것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증언자는 오늘도 내 약함을 인정하고 강한 대신 주님을 높이는 것, 주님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증인된 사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던 바울이야말로 진짜 증언하는 사람, 증언자, 증인의 삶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쯤이면 증언자의 삶을 잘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작은 일 앞에서도 충성된 증인의 삶, 예수님이 사셨던 그 가치를 따라서 작은 일 앞에서도 순종하는 것, 그것 주님이 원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 충성된 증인의 좋은 표본이 오늘 이 히브리서에서 말씀하는 5절에서 말씀하는 충성된 증인은 누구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을 받았다면, 말씀을 받았다면 우리 역시 우리 몸과 마음이 충성된 증인으로서의 또 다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날 하루도 7월 3일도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오늘도 예수님을 증언할 수 있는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나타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성경은 오직 한 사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또 선지자들이 증거하고 있는, 바울이 증거하고 있는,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증거하고 있는 오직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우리 모두는 오늘도 그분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며 그분이 사셨던 삶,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살았던 가치, 하나님 우리가 붙잡아야 될 가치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님, 주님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 강한 것 자랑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약한 것 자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대단한 것 자랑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못난 것 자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혹이라도 세상 살면서 내가 대단한 줄 착각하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 주님이 대단하신 것을 인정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바로 진정한 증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삶의 자리에서 어떤 모습으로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증거하며 그의 복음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복된 이 복음의 소식을 우리가 증거하는 하나님, 이 땅에 또 사도행전을 써가는 29장을 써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증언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무엇보다도 이 땅에서 육의 약함 때문에 넘어지고 쓰러짐이 없이 주의 은혜로 강건함을 오늘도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기이한 은혜로 이사야가 살았던 것처럼 우리 모두 또한 그의 기이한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힘이 아니면, 능력이 아니면 우리 힘으로는, 우리 가진 것으로는, 우리 머리로는 하나님 아무리 경험이 많아도 소용이 없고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소용이 없음을 인정합니다. 오직 위로부터 온 것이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온 것이라야 인생이 넘어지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사명을 쫓는 그런 증인의 삶이 되게 해주시고 위에서 내려주신 그 은혜를 붙잡고 가슴 뜨거움으로 이 하루를 출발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들이 저지대에 있는 사람들과 또 허술한 또 그런 주택에 사는 사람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들에게도 하나님 평안의 이 장마철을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부탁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또 새로운 한 날을 맞이했습니다. 말씀 앞에서